오늘은 진이 언니랑 데이트, 서울 데이트하는 날. 양송이걸?
있는 대로 그냥 내 만나고 있다.
음. 출근을 했는데 자리가 바뀌었어요.
네.
<laughs> 갑자기 뒤에 벽으로 바뀌고 어떻게 된 영문인지 모르겠어. 음. 뭐야 진짜. <laughs> 해결 주스 먹고 이제 뭐뭐 들어가는 거야? 혹시 양파도 들어가는 건가?
약간 양배추.
친구 따라 마시는 이거 주스. 맛이 없어요. 그거 먹고 커피 먹으니까 한약 맛 나는데? 아, 사무실의 위치가 이렇게 바뀌어가지고 제가 이곳으로 오게 되었어요. 그 귀여운 걸 샀답니다. 귀여워. 이거는 메모꽂이.
뭐?
아니, 저 이렇게 적어놓은 그게 있거든요.
하객룩 위주로 좀 해주세요, 이번에는.
그래서 샀고요. 볼펜도 새로 장만을 한 거야.
오늘 신발이 많이 들어왔네요. 신발 왜 이렇게 많이 들어와?
문이 닫힙니다. 너무 속상한 게 피부가 뒤집어져가지고 진짜 내 속도 뒤집어지는 것 같고, 아니 제가 갑자기 막 빨갛게 오들오들 막 나거든요. 근데 이게 생리할 때 돼서 그런 건지 환절기라 그런 건지 뭐 화장품이 안 맞는 건지 모르겠어. 하지만 나 화장품 바꾼 게 없단 말이지? 미치겠음. 그 피부 너무 푸석푸석해 보여. 왜 이래? 하잖아. 응? 뚜뚜두두두.
나중에 남는 거 없겠지? 나 이제 안 나오잖아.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거 알지?
저요? <laughs> 짜자잔. 저번에 제가 만든 반지를 택배로 받았습니다. 헉, 너무 이쁘잖아. 이 무광으로 했거든요. 이 뒤에는 그냥 일자로 웨이브 없이 하고 반만 웨이브를 넣었습니다. 이렇게 끼면은 이렇게고 이렇게 돌리면 또 그냥 링이 되는 거야. 어, 이쁘다. 나 맘에 들어요.
제가 예전에 그 무슨 하이라이터 뭐시기 저시기 해가지고 샘플 계속 하고 있다고 했잖아요. 어, 이전 샘플 어디다 놨지? 그래서 이번에 또 온 건데 요거는 이렇게 골드. 제가 색 있는 걸 좋아하는데 저는 무조건 하이라이터가 색 있는 거 좋아하거든요. 막 핑크색, 블루 막 이런 거. 그래서 그런 색깔 있는 걸 하는데 이런 골드가 무조건 있어야 된단 말이야. 이, 이 뭐라 그래? 이런 색이 원래 코에 발랐을 때 제일 예쁜 거 알죠? 그래서 요거를 만들었는데 이게 색이 좀 괜찮게 나온 것 같아서 한번 일단은 보여드리는 거고, 펄이거든요. 요것도 한번 테스트 발라볼게요. 요거 바로 발라보고 테스터. 요새 얼굴에도 발색 계속 해보고 있거든요. 마음에 드는데 백 퍼센트 마음에 드는 그날까지. 아, 그 하이라이터는 제가 원래 약간 거의 모으는 취미여가지고 약간 발색이 잘 나오려면 뭔가 폭닥폭닥한 것보다 이런 약간 사각사각 해야 되더라고. 오, 잘 나왔는데 색깔? 보여요? 이렇게 핑크, 핑크빔, 핑크빔, 골드빔. 완전 핑크 말고 약간 코랄 느낌도 컬러를 하고 싶어서 그런 컬러도 아, 조금 더 디벨롭이 필요하긴 한데 중간 점검으로다가 근질근질하니까 보여드리는 거지. 저 약간 이런 자글자글한 거 좋아해서 그 입자 큰 거 안 좋아하거든요. 준비 끝. 준비 다 했는데 갑자기 홍조가 개 올라오는 거야. 빨갛게 지금 피부 상태가 안 좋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냥 이 위에 크림 막 덕지덕지 발라버렸어. 음, 괜찮은 거 같네. 응? 왜? 아, 진짜? 공부 안 해도 돼?
누나가 좋아하는 그건가? 음,
아, 뭐 때문에?
뼈다물. 일단 크게 말 못하는데. 이게 그렇게 맛있대.
소리 지르는 건 못 찍었어. 사람들이 너의 소리 지르는 것에 대해서
아, 막 억지로 지르고 싶지 않거든.
<laughs> 언급을 하더라고. 나 앞머리 왜 이래?
유에프오.
오늘은 촬영을 하러 가야 돼가지고 지금 이렇게 네 나가려고 해요. 틴트를 좀 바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이 친구가 하는 브랜드 옷 또 겨울 거 보내줘가지고 이렇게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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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입고 나온 거야.
젤리 먹고 싶어. 너무 맛있대.
궁금, 항상 궁금했어.
오늘 같은 경우에는 와서 이제 촬영하고 있는데 너무 힘든 거야. 아까 그거 먹었거든요? 간식거리 사와가지고 나 앞머리 왜 이렇게 됐지? 그거 포켓몬빵을 먹었는데 이상해 씨가 나왔습니다. 이상해 씨, 오늘 게스트 이상해 씨 어서 오세요. 진짜 말도 안 돼. 이제는 일 끝나고 집 가서 영상 두 개 찍고 편집도 막 하고 해야 할 것도 다 하고 막 그랬고 오늘은 일 끝나고 촬영하고
야, 이쁜이.
<laughs>
이쁜이다.
뒤를 돌아봅니다.
달려간다.
와우. 따라온다. 돼지. 오.
아, 진짜 춥겠다, 성경은.
오늘은 촬영을 하러 잠시 외근을 다녀올 건데요.
저기 오빠야?
오늘은 약간 웜한 색으로 해봤는데 어떠신지. <laughs> 다녀오겠습니다.
안녕. 혹시 무슨 색?
차은우짱! 저 지금 손톱 부러져가지고 이러고 있습니다. 이게 반 동강이 난 거야. 다음 주에 갈 수 있어서 지금은 갈 수 없기 때문에 당장 갈 수가 없어서 임시방편으로 이렇게 해놨어요. 다음에 그냥 짧게 해야겠어. 길게 했더니 반토막 나가지고 이렇게 부러졌어.
이게 나 이것일 거야.
던던던던.
아저씨 에어팟 끼고 있어. 아, 커피 먹을 거지?
네. 고소. 너 고소.
근데 나 오래 걸릴 것 같아, 나오는 거, 그치?
음, 사진 찍고 있지 뭐. 연하게.
그냥 먹어.
와, 오늘의 외근은 브런치를 먹으러 나왔어요.
아이고, 음, 재밌어. 맛있어? 음,
원래 밥 먹을 때 커피 먹으면 다 먹고 나서 뭐 개마른 거 알지?
아유, 몰라. 어, 되게 뜨겁네.
음. 면이 되게 얇다.
음.
새우는 지금 먹으면 너무 뜨거울 것 같다.
No.
<laughs> 야, 잠깐만. <laughs> 주영아, 숟가락 들고 일어나.
이런 거 별로 못 먹어보셨구나.
어. 뷔페 먹어야.
<laughs> 오늘 결혼식 가야 돼가지고 완전 멀끔하게 완전 몇 년 만에 슬랙스 샀고 화장을 다 못해가지고 가볼게요. 이걸 타실 건가요?
뭐야. 기억 안 나.
고데기에 뛰었어요.
익어가지고 삼겹살 냄새. 음, 진짜 따뜻하다.
또 하나의 소중한 추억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.
뭐해?
카페에 왔어요. 오늘의 데일리 룩 보여드릴게요. 오늘의 하객 룩. 몰라. 그것까지는 안 들리고 아까 지나갔는데
그러면 뿌려지는.
뭐야? 카페에 왔는데 구독자 선생님이라고 하시면서 이 빵을 감자빵을 주신 거예요.
이것도 이제 보시.
보고 계세요? 나는 오늘은 색다른 메뉴를 시켰는데
아, 진짜
걸걸하시네.
약간 스프 맛 나. 감자빵.
뭔가?
응. 엄청 크리미한 맛이 나네.
그 진짜 리얼 감자네.
됐는데.
아, 제가 시력이 너무 안 좋아서.
어떡해.
<laughs> 아, 안경 맞추러 왔는데.
정말 잘 어울렸어.
이렇게 되는 거임. <laughs> 왜 저렇게 생겼지? 아! <laughs>